촌에 거주하는 아위 사람을 멸하고 그들을 대신하여 거기에 거주하였느니라.
대전 톨게이트.
예레미야 47장 4절 여호와께서 갑돌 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아모스 9장 7절 블레셋 사람을 갑돌에서 아람 사람을 기르에서 올라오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들 구절에 의하면 블레셋 사람은 갑돌에서 올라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명기 2장 23절에 특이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갑돌 사람이 올라오기 전에 가사까지 각 촌에 거주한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그들을 가리켜 아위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블레셋이 갑돌에서 나와 아위 사람을 멸하고 이들을 대신해서 거주했던 것입니다. 이들 구절에 나오는 아위 사람은 누구일까요? 학자들은 이 아위 사람이 창세기에 나오는 블레셋을 이해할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들 견해에 의하면 후에 해양민족 블레셋이 들어와서 아위 사람의 거주지에 정착을 해서 성경에 나오는 블레셋 족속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후대에 창세기를 기록할 시점에 아위 사람과 블레셋 족속을 동일하게 보았다는 것입니다. 아위에 대한 구절이 또 있습니다. 여호수아 13장 3절입니다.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의 땅, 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이 구절에 의하면 블레셋 다섯 성읍 남쪽에 아위 족속의 땅이 있었습니다. 이 두 구절을 통해 아위 족속은 블레셋과 지리적으로 겹쳤었고 나중에는 남쪽 언저리에 인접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아위 사람은 점차 블레셋에 동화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래서 아위 사람은 나중에 블레셋이 되었고 성경이 기록된 시점에서는 아위 사람과 블레셋을 동일한 민족으로 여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집트의 자손인 가슬루임에서 나온 블레셋은 어쩌면 아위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창세기에 나오는 블레셋에 대한 수수께끼가 어느 정도 해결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이 아비멜렉과 언약을 맺을 때 나오는 블레셋은 아위 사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견해도 창세기가 기록되고 책으로 엮어질 당시의 관점이 반영되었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텔 엘 헤시에 와 있는데요. 이곳은 한때 울브라이트가 성경에 나오는 블레셋의 성읍 중 하나인 에글론으로 보았습니다만 더 이상 받아들여지지는 않습니다. 어쩌면 텔 엘 헤시는 아위 사람의 주거지일 수 있습니다.
어, 집이야? 나는 이제 대전 왔고, 아, 브레이크 타임이 있어서 바로 넘어갈게. 준비하고 있어. 그리고 식사하러 가게. 한 1시, 아, 1시, 1시 20분. 어떻습니까? 아, 1시, 1시 30분. 30분 정도 후에 도착할게. 안녕하세요. 서울 아재. 용전 사거리.